빌사부TV의 송은배 대표입니다. 최근에 제가 언론사나 방송사를 통해서 부동산 전망에 대해서 인터뷰를 했었습니다. 근데 방송 인터뷰에서 못다한 얘기를 오늘 이 자리에서 좀 전달하려고 합니다. 25년도 부동산 시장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가 지난 3년 동안 부동산 경기가 심각하게 침체가 되었었죠. 근데 25년도에도 과연 지난 3년처럼 이렇게 침체가 될 것인지 아니면 회복이 될 것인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25년도 시장을 전망할 적에 그냥 막연히 전망을 해서는 안 되겠죠. 기본 자료를 가지고 이제 전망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입주 물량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23년도에 대구 아파트 입주 물량이 35,000세대였습니다. 24년도에는 또 아파트 입주 물량이 24,000세대였어요. 근데 올해는 전년도의 절반 수준인 약 한 12,000호 정도로 줄어들게 됩니다. 입주 물량이 줄어든다는 얘기는 앞으로 공급 시장이 안정이 되면서 부동산 시장이 반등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지금까지 우리 대구 시장은 누가 뭐래도 초과 공급이 문제였던 거죠. 그래서 이제 입주 물량이 줄어들므로 인해 가지고 부동산 시장이 회복할 수 있는 첫 번째 전제 조건이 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신규 분양 물량을 확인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23년도에 신규 공급 34세대였습니다. 24년도에는 신규 공급이 5,000세대 정도 됩니다. 원래는 우리가 신규 공급이 얼마나 될까요? 앞에 2년보다는 더 많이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 저희들이 지금 후분양을 앞두고 있는 이런 단지와 체크를 해보게 되면은 약 한 7,000세대에서 한 1만 세대 정도가 신규 공급을 원래 할 예정이었습니다. 자, 신규 공급을 하는 거는 좋은데 이 분양을 해서 100% 분양되면은 굉장히 서로 파급력이 크겠죠. 그렇지만 이게 분양이 안 된다면 결국은 미분양으로 쌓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미분양은 다시 부동산 시장에 침체를 불러오게 됩니다. 거래 제약을 주는 게 이 미분양 아파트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원래 신규 분양하는 아파트의 청약률이라든지 계약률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신규 분양하고 조금 연계되는 부분입니다만은 미분양 아파트를 우리가 체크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대구에 미분양 아파트가 최근에 많았던 게 13,000세대까지 갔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24년 11월 기준으로 지금 8,100세대로 떨어졌습니다. 미분양이 굉장히 많이 감소했죠. 그러면은 이 미분양은 얼마가 적정할까요? 지금처럼 미분양이 8,000세대, 1만 세대가 있을 적에는 심리적으로는 지금 부동산을 사야겠다라는 강한 욕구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미분양 아파트가 있을 때는 여유가 생기는 거죠.
언제 사도 되겠다라는 여유가 생기는데, 미분양 아파트가 5,000세대로 줄어들게 되면은 야, 이제는 다급한 마음이 생깁니다. 미분양 아파트가 5,000세대 많아 보이죠. 그러나 대구 전역의 구별도 골고루 나눠지게 되면은 특정 지역에는 미분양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미분양 아파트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요. 또 특히나 미분양이 많다는 얘기는 우리가 24년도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이 건설회사에서 입주를 앞두고 준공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미분양 아파트를 판매하기 위해서 간접적인 할인이나 직접적인 할인까지 했지 않습니까? 이렇게 미분양 아파트가 많아서 부동산 시장에서 공격적인 마케팅을 하게 되면은 기존 아파트라든지 이 신규 분양 아파트에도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되기 때문에 미분양 아파트도 체크해 봐야 될 부분이고요. 네 번째는 기준금리입니다. 지난해 우리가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두 차례 인하시켜서 3.5%이던 기준금리가 지금 3.0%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25년도에도 한 두세 차례 정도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인하할 것이라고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 2.5%까지 떨어졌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체감하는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3% 초반대까지 떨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저금리 기조로 다시 간다고 하면은 어떨까요? 실수요자든 투자자든 매수 심리가 살아나는 겁니다. 그래서 25년도에 우리가 금리 정책도 눈여겨봐야 될 부분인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다면은 지난 연말에 지금 탄핵 정국입니다. 부동산 상품은 아주 고관여 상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확실하게 되면은 지금 당장 사기보다는 거래를 좀 늦추고 시장을 관망하게 되는 거죠. 이게 단기적으로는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탄핵 정국은 부동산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은 이와 같은 여러 가지 이제 부동산 요인에 대해서 살펴봤지 않습니까? 자, 25년도 시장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여러 가지 변수들을 놓고 보면 25년도 상반기까지는 조금 약세를 이어가겠다, 이렇게 좀 전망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25년도 하반기부터는 부동산 시장이 회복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또 거기에는 어떤 부분이 있느냐 하면은 26년도에는 부동산 아파트의 입주 물량이 대구도 감소합니다만 전국적으로 많이 감소하고 특히나 서울의 입주 물량이 급감합니다. 그러면 26년도의 시장 상황이 25년도 하반기에 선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25년도 시장을 전망했을 적에 상반기는 약세입니다. 그러면 약세란 얘기는 나쁜 게 아닙니다. 실수요자 입장이라면 오히려 25년도 상반기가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가장 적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한편에 봤을 적에 투자자 입장이라면 좀 시장이 안정되고 회복되는 시점에 사는 것도 투자의 올바른 방법이 될 수도 있겠죠. 그건 왜 그러냐 하면은 실수요자는 무주택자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이 무주택자는 지금 집 사는 것이 가장 적합한 타이밍이라고 보여집니다. 25년도 부동산 시장은 앞으로 조금 더 희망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빌사부TV의 송은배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